일본에서 사흘간 300번 넘는 지진 대지진 전조인가? 6월 20일부터 24일 오후 2시까지 일본 남쪽 도카라 해역에서 무려 309번의 지진이 관측됐습니다. 가장 큰 규모는 5.2, 밤에도 계속 흔들려 현지 주민들은 수면 부족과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과거에도 군발 지진이 있었고 일본엔 도카라 지진 뒤엔 대지진이 온다는 속설도 존재하죠. 최근 다시 주목받고 있는 일본 예언 만화 내가 본 미래는 2025년 7월 대재앙을 경고하고 있어 불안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 정부도 올해 발표한 보고서에서 앞으로 30년 내 초대형 지진 가능성 80%라며 건물 235만 채 붕괴, 최대 30만 명 사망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